일단 오늘 방송을 킨 거는 지금 개인적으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시장이 지금 굉장히 좀 불안하다라는 좀 느낌을 좀 많이 받아요. 현재 이 시장을 이끌어가고 있는 이 에코프로를 한번 봅시다. 에코프로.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알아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자, 에코프로가 지금 2차전지 대장주잖아요. 얘가 2차전지 대장주. 근데 굉장히 좀 수상한 지금 그림이 지금 포착이 됐기 때문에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얘가 지금 저점 대비 5배가 올라갔어요. 근데 모든 이 테마주는 곱하기 5배 정도 가면은 조정을 한번 줍니다. 조정을 한번 줘요. 근데 여기서 한번 조정을 줬죠. 5배 딱 가자마자 조정을 한번 줬지. 그리고 나서 다시 올라가는데 보통 이런 올라갈 때는 이제 두 가지로 나뉩니다. 자, 이제는 곱하기 5배가 아니라 곱하기 10배를 가는, 10배를 가는. 보통 여기서 이제 이거 뚫고 올라가잖아요. 그럼 10배 갑니다. 10배 가요. 10배. 그러면은 저점 대비 10배. 그럼 얼마야? 100만원 간다는 거지. 100만원. 100만원. 근데 내일 뭐야? FOMC가 지금 앞두고 있죠. FOMC. 그리고 에코프로 고점에 쌍봉자리입니다. 쌍봉자리. 그러면은 제가 이전에 한번 설명드렸죠. 이 전 고점을 만나면은 보통 주가는 죽는다고. 내일 FOMC에다가 지금 때마침 곱하기 저점 대비 5배도 올라왔고 쌍봉자리도 만나. 그럼 이거는 지금 에코프로는 지금 빠질 가능성이 지금 매우 높다고 우리가 볼 수 있겠죠. 그러면은 2차전지가 테마주라고 하긴 뭐하지만은 왜 이거는 결국에는 다시 또 갑니다. 이 에코프로는 실적도 굉장히 잘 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다시 가요. 중요한 것은 35만원 또는 30만원까지 하락을 시킨 후 간다는 게 문제인 거야. 대략적으로 에코프로가 다시 올라가려고 움직임이 나오는 시점은 적어도 두 달은 봐야 돼. 다시 움직이려면은 두 달 정도는 봐야 됩니다. 한 달에서 두 달 사이는 봐야 돼. 어쨌든 그래서 지금 제가 볼 때는 에코프로는 내일 FOMC 결과 이후로 무너질 가능성이 지금 굉장히 좀 많다고 봅니다. 굉장히 많다고 봐요. 그러면은 이렇게 됐을 때 2차전지 관련주 모든 종목이 다 빠집니다. 지금은 가급적이면은 2차전지 관련주들은 조금 현금 확보를 좀 해놓으면서 좀 가야 하는 그런 자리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오히려 이 2차전지 관련주는 지금 쳐다볼 게 아니라 또한 이 로봇주도 쳐다보면 안 되겠고요. 그리고 AI도 지금은 좀 쳐다보면은 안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취해야 할 이 액션은 시장이 내일 FOMC 이후로 완전히 이제 뒤바뀔 수 있다. 뒤바뀔 수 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미 많이 오른 섹터는 가급적 현금 확보를 하는 것이 매우 좋다라는 얘기죠.